아휴,
네, 너무 올라오셨어요.
됐어요.
네.
예.
이거 눈썹 뭐 이제 두 달 있다 해야 된다고? 시작이.
네, 한 달에서 2달 사이에 오시면 되세요.
어. 그럼 전화하고 와야 돼?
네.
언제 그러고 날짜 정해주면 그냥 보면 되잖아.
아, 네, 그러셔도 되세요.
명함 하나 적어주세요. 이따가 전화 명함 있겠죠 뭐.
네.
칼로 다 긁는 거예요?
네.
아, 상처를 주는 거구나.
네.
문신 새기는 게. 아우, 아파.
음.
아.
여기 조금 아프세요.